나의 빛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 주가 찾으시는 종이 되어 나는 주만 섬기리. 주는 나의 힘.
우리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립니다 라고 고백하는 고백의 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시편 백이십삼 편은 부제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전을 그리워하면서 성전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지금 현실에는 종살이를 하고 있고 얽매여 있지만 이것들을 빨리 풀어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빨리 가서 예배드리고 싶습니다. 예루살렘에 가서 하나님 찬양하고 싶습니다. 이러한 기대가 담겨진, 소망이 담겨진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바벨론에서 풀려나서 실질적으로 시온을 향했을 때 그 발걸음과 함께 부르던 찬양의 시가 바로 이 시편의 고백입니다. 하늘에 계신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은혜 베푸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시입니다. 이러한 시들은요, 그들의 현실은 얽매여 있기 때문에 부르는 시가 많습니다. 시편 백이십삼 편 삼 절과 사 절, 묶여있는 그들의 모습, 멸시와 조소를 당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묶여진 삶이 풀어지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바라볼 때, 묶여진 것에 얽매여서 고개를 땅에 쳐박고 사는 삶이 아니라, 땅만 바라보고 사는 삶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늘에 계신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요즘처럼 험난한 세상에 참 많은 것에 묶여있지만 우리는 가장 먼저 두려움에 묶여있는 것 같아요. 코로나 공포의 두려움에 묶여있기도 하죠. 우리는 죽음이라는 두려움에 뿐만 아니라 죄 때문에 또 질병에 대한 공포, 그러한 모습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럴 때일수록 그 묶여진 두려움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돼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눈을 들어 우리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어떤 사람보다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어떤 어려움 속에 있고 어떤 어둠 속에 있고 어떤 두려움에 묶여 있을지라도 우리가 기도의 끈을 놓지 않으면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믿음의 눈을 놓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음성이 묶여있는 두려움을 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로 여러분을 찾아가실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묶여있는 모습이 뭐냐? 세상의 지혜에 묶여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믿는다고 하면서요, 세상의 지혜, 과학, 의술 이런 거에 더 집착합니다. 물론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통로입니다. 사용하라고 주신 겁니다. 근데 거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세상의 지혜를 뛰어넘으시는 권능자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걸 잊어버려요, 자꾸. 그리고 세상의 지혜로만 무엇인가를 해결하려고 거기에 묶여버립니다. 이럴 때 우리는 실망하고 절망하면서 문제가 생깁니다. 하나님 주신 좋은 기술들이에요. 그렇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권능과 은혜를 뛰어넘을 수는 없다. 하나님이 쓰라 하시면 쓰는 거고, 하나님이 가라 하면 갈 수밖에 없는 거. 이게 우리들 인생이구나. 하나님이 형통케 하시면 형통케 하실 수 있고, 풀어주시면 풀리는 것이고, 막으시면 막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세상 풍조에 묶여 있어요. 우리 세상 풍조는 욕심입니다. 우리들은 욕심에 따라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 세상의 이익을 따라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 때론 교회도 세상의 모습 똑같이 욕심을 따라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 그러나 먼저 우리의 하나님을 먼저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먼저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욕심에 묶여 있으면 우리는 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먼저 바라볼 수 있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뜻들을 세상에서 이루어가는 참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있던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이전부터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이 있죠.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다니엘, 아닥사스다 왕 때 성전을 재건하러 올라온 느헤미야, 뭐 이런 사람들이 대표적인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수많은 대적들이 있었어요. 왜 그들에게 두려움이 없었겠습니까? 왜 그들에게 세상 지혜가 없었겠습니까? 그들이 왜 욕심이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데 묶이지 않았어요. 두려움에 묶이지 않았어요. 세상 지혜에 묶이지 않았어요. 세상 풍조에 묶이지 않았어요. 다니엘도 느헤미야도 먼저 주 하나님을 먼저 바라봤어요. 우리에게도요, 두려움이 있고 세상 지혜를 쫓아가고자 하는 욕망이 있고 우리의 욕심대로 살고 싶은 그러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사로잡혀서 바벨론 포로처럼 묶여 있으면 안 됩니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을 먼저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을 두려움의 올무로부터 벗어나게 하시고 세상의 지혜보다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으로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것이고 소명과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길로 여러분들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아름다운 믿음의 백성들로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줄 믿고 오늘 이 주일에 이 한 주간을 하늘에 계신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님을 먼저 바라봅니다. 이런 고백이 있는 아름다운 우리 교회 모든 사랑하는 청년들, 대학생들, 또 청장년들, 믿음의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